달고 기름진 음식 좋아하시나요? 그런데 이 음식들이 뇌 건강에 치명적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연구에 따르면 염증 유발 식단을 자주 섭취하면 치매 위험이 무려 두 배 가까이 높아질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염증을 줄이고 뇌 건강을 지키는 식단 관리법을 알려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보세요. 영상 요약. 일. 염증 유발 식단과 치매의 관계. DII 식사 염증 지수가 높을수록 치매 위험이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 포화지방과 정제 탄수화물이 뇌 건강에 미치는 악영향. 이. 항염증 식단의 중요성. 지중해식 DASH, MIND 식단의 항염증 효과. 오메가삼, 플라보노이드가 뇌 건강에 미치는 긍정적 영향. 삼. 실생활에서 실천 가능한 항염증 식단 팁. 신선한 채소와 과일, 등푸른 생선을 중심으로 한 건강한 식단. 초가공식품을 피하고 식물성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 섭취. 사. 균형 잡힌 식단으로 뇌 건강 지키기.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실천 가능한 방법들. 안녕하세요. 일반인의 매일건강입니다. 달고 기름진 음식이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고민해 본 적 있으신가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음식들이 체내 염증을 유발해 치매 위험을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염증을 줄이고 뇌 건강을 지킬 수 있는 항염증 식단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서 건강한 뇌를 위한 작은 실천을 시작해보세요. 일. 염증 유발 식단과 치매의 관계. 염증과 신경퇴행성 질환의 연결고리. 염증 유발 식단은 체내 만성 염증을 증가시키며 이는 신경퇴행성 질환인 알츠하이머병 및 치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연구 사례. 미국 텍사스대 보스턴대 프레이밍햄 심장연구소의 공동연구에서 식사 염증 지수 디아이아이가 높은 식단이 치매 발병 위험과 유의미한 상관관계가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염증 유발 식단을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치매 위험이 팔십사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DII 식사 염증 지수란 DII 식사 염증 지수는 식단의 염증 유발 가능성을 평가하는 지표입니다. 식이 성분을 기준으로 항염증 성분과 친염증 성분으로 나뉩니다. 항염증 성분, 섬유질, 비타민 A, C, E, 오메가삼 지방산 등. 친염증 성분, 포화지방, 정제 탄수화물, 과도한 총 에너지 섭취량 등. 염증 유발 성분이 많을수록 DII 점수가 높아지며 이는 전신 염증 경로를 자극해 신경퇴행성 과정을 가속화합니다. 염증 유발 식단이 뇌에 미치는 영향. 포화지방과 정제 탄수화물이 뇌염증을 증가시키고 이는 아밀로이드 베타 플라크 형성을 촉진합니다. 아밀로이드 베타 플라크는 알츠하이머병의 대표적인 병리적 특징으로 꼽힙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달고 기름진 음식을 끊어야 하나요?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해결 방법. 달고 기름진 음식을 줄이고 신선한 채소와 과일, 생선 위주의 식단을 섭취하세요. 섬유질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음식을 함께 섭취하면 염증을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연구로 확인된 긍정적인 변화. 지중해식이나 MIND 식단처럼 항염증 성분이 풍부한 식단은 염증 수치를 낮추고 치매 위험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특히 오메가삼 지방산과 플라보노이드는 염증을 억제하고 뇌 건강을 지원하는 강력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항염증 식단의 중요성. 대표적인 항염증 식단, 지중해식 DASH, MIND 식단, 지중해식 식단, 신선한 채소와 과일, 생선, 올리브유를 주로 섭취하는 전통적인 지중해 연안 국가들의 식단입니다. 포화지방 섭취를 줄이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식품으로 구성되어 염증 감소와 뇌 건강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DASH 식단. 나트륨 섭취를 제한하고 복합 탄수화물과 식물성 단백질 섭취를 강조합니다. 고혈압 예방 및 염증 감소에 도움을 줍니다. MIND 식단. 지중해식 식단과 DASH 식단의 장점을 결합한 방식으로 딸기, 블루베리 같은 베리류와 시금치, 케일 같은 푸른 잎채소를 중심으로 구성됩니다. 연구 결과 MIND 식단은 인지 기능 저하를 늦추는 데 큰 효과를 보였습니다. 항염증 성분의 효과, 오메가삼 지방산, 연어, 고등어, 정어리 등 등푸른 생선과 푸른 잎채소에 풍부하며 체내 염증을 줄이고 뇌세포를 보호합니다. 연구로 확인된 결과 오메가삼는 면역체계 활성화를 조절하며 신경퇴행 과정에서 발생하는 염증을 완화합니다. 플라보노이드, 딸기, 블루베리 등 베리류, 녹차, 다크 초콜릿 등에 함유된 강력한 항산화 성분입니다. 면역 조절제인 사이토카인의 생성을 억제하고 뇌신경 퇴행을 방지합니다. 연구 결과로 확인된 항염증 식단의 효과. 텍사스대 및 프레이밍햄 연구. 지중해식 식단을 따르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치매 발병 위험이 현저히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항염증 성분이 아밀로이드 베타 플라크 형성을 억제하며 이는 알츠하이머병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MIND 식단의 효과. 미국 국립노화연구소 엔아이에이의 연구에 따르면 MIND 식단을 충실히 따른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치매 발병 위험이 오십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실생활에서 적용 가능한 팁. 매일 한 끼는 신선한 채소와 과일로 구성된 샐러드를 섭취하세요. 샐러드 드레싱은 올리브유와 레몬즙을 활용해 항염증 효과를 높입니다. 주 이에서 삼 회는 연어, 고등어 등 등푸른 생선을 섭취하고 간식으로는 블루베리, 딸기 같은 베리류를 선택하세요.
궁금해하실 부분, 지중해식이나 MIND 식단을 어떻게 시작할 수 있나요?
처음부터 모든 식단을 바꾸기보다 하루 한 끼씩 채소와 과일을 추가하거나 튀김 요리를 구이나 찜으로 바꾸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삼. 실생활에서 실천하는 항염증 식단 팁. 건강한 식단 구성. 신선한 채소와 과일 섭취. 하루 최소 다섯 컵 이상의 다양한 채소와 과일을 섭취하세요. 예시, 점심과 저녁에는 푸른 잎채소로 샐러드를 준비하고 간식으로 블루베리나 딸기를 선택하세요. 등푸른 생선 섭취. 고등어, 연어, 정어리 같은 생선을 주 이에서 삼 회, 한 번에 백에서 백오십 그램씩 섭취하세요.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 같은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 염증을 줄이고 뇌 건강을 지킵니다. MIND 식단 실천. 딸기, 블루베리 같은 베리류와 호두, 아몬드를 추가해 항염증 효과를 극대화하세요. 기름 사용 관리. 올바른 기름 선택. 포도씨유, 해바라기유, 옥수수유와 같은 오메가식스가 많은 기름은 사용을 제한하세요. 대신 올리브유와 들기름 같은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기름을 선택해 샐러드 드레싱이나 저온 요리에 활용하세요. 적정 섭취량 유지. 하루 기름 섭취량은 약 사에서 육 티스푼을 넘지 않도록 조절하세요. 예시, 저녁 요리에 들기름 한 스푼을 추가하거나 올리브유로 구운 채소를 준비해보세요. 초가공식품 피하기. 소시지, 감자튀김 등의 초가공식품 대체. 염증 유발 물질이 많은 초가공식품 대신 신선한 재료로 직접 조리하세요. 건강한 간식 선택. 간식으로는 아몬드, 호두 같은 견과류와 블루베리 같은 베리류를 선택하세요. 연구 결과 견과류 섭취는 염증 감소와 뇌 건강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수분 섭취로 염증 완화. 충분한 물 섭취. 하루 최소 육에서 여덟 잔의 물을 마셔 체내 대사와 염증 완화를 돕습니다. 녹차나 허브티 활용. 녹차의 카테킨 성분은 강력한 항염증 효과를 제공하며 신경퇴행 과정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허브티는 수분 보충과 함께 긴장을 완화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녹차를 매일 마시면 효과가 있을까요?
네. 연구에 따르면 하루 이에서 세 잔의 녹차는 체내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과도한 섭취는 카페인 과잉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사. 식단 관리 시 주의사항. 균형 잡힌 영양소 섭취. 다양한 식품군 활용, 단일 성분에 의존하기보다는 채소, 과일, 통곡물, 단백질, 건강한 지방 등 다양한 식품을 섭취해 균형을 유지하세요. 예시, 하루 식단에 시금치 샐러드, 연어구이, 통곡물빵, 견과류 간식을 포함하면 항염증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연구 결과 텍사스대 연구팀은 지중해식 식단이나 MIND 식단을 따르는 사람이 치매 발병 위험이 팔십사 퍼센트 낮아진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는 항염증 식단이 뇌 건강에 미치는 긍정적 영향을 보여줍니다. 항염증 성분 강화, 오메가삼 지방산, 플라보노이드, 비타민 A, C, E와 같은 항염증 성분이 풍부한 식품을 추가하세요. 개인 맞춤 식단 계획, 개인의 건강 상태 반영, 암 환자, 고혈압 환자 등 각자의 건강 상태에 따라 필요 영양소가 다를 수 있으니 식단 계획 시 이를 고려하세요. 예시, 고혈압 환자는 저염 DASH 식단을, 암 환자는 면역력 강화 식단을 우선 적용하세요. 전문가와의 상담 추천. 영양 전문가나 의사와 상의하여 적합한 식단 비율을 설정하고 식사 계획에 대한 피드백을 받으세요. 실생활에 적용 가능한 팁. 소량의 변화로 시작하기, 복잡한 식단 계획 대신 소소한 변화부터 시작하세요. 예시, 샐러드에 올리브유 드레싱을 추가하거나 주 이 회 등푸른 생선을 포함하는 간단한 습관으로 시작하세요. 연구팀은 지중해식 식단을 실천한 참가자들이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통해 염증 유발 물질을 줄이고 뇌 건강을 효과적으로 보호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초가공식품 줄이기, 소시지, 감자튀김과 같은 초가공식품 대신 신선한 재료로 직접 요리하세요. 건강한 대안으로는 스팀 채소, 집에서 만든 닭가슴살 요리가 있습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지중해식 식단을 어떻게 간단히 적용할 수 있을까요?
복잡한 레시피 대신 기본 원칙에 집중하세요. 매 끼니에 채소와 과일을 추가하고 주 일에서 이 회는 육류 대신 생선을 선택하세요. 간식으로 견과류를 챙기고 샐러드에 올리브유와 레몬즙을 뿌려 간단히 준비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염증 유발 식단이 뇌 건강에 미치는 영향과 이를 개선할 수 있는 항염증 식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지금 실천하세요. 초가공식품 대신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중심으로 식단을 구성하세요. 등푸른 생선과 올리브유를 활용해 항염증 성분을 적극적으로 섭취하세요. 지중해식 DASH, MIND 식단을 참고해 건강한 식습관을 시작하세요. 작은 변화가 큰 건강을 만듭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세요. 일반인의 매일 건강이 여러분의 건강한 일상을 항상 응원합니다.